오늘도 말씀과 기도 가운데 거룩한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사도신경을 고백하기 전에 우리가 잠깐 사도신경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도신경을 사도들의 신앙 고백이라고 하지요. 뭐 그렇다고 해서 진짜로 이것으로 사도들이 신앙을 고백했다거나 아니면은 사도들이 만들었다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면 주기도문처럼 또 그 내용이 성경의 전체가 성경 안에 기록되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도신경은 사도들의 신학과 신앙 그리고 성경의 핵심 내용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아주 중요한 신앙 고백입니다. 어, 사도신경은 어, 대부분의 개신교뿐 아니라 카톨릭까지 포함해서 우리 서방교회 전체가 받아들이는 가장 중요한 신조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교회의 사가였던 어, 필립 샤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기도문이 기도 중에 기도라, 기도요, 십계명이 율법 중에 최상의 율법이듯 어, 사도신경은 신조 중에 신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사도신경의 기원이 어떻게 될까요? 뭐, 이 사도신경이 열두 개의, 열두 개의 문장으로 이루어져서 가끔 오순절에 열두 사도에 의해서 한 절 한 절씩 각 한 사람이 한 절씩 고백했다라는 전설도 있는데 여러분, 그것은 확인되지 않고요. 그리고 그 기원 자체도 명확하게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초기 공동체 세례 교육을 위해서 사용한 내용들이 발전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초기 초대교회, 초기 교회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는데 그 상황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영지주의자들처럼 다양한 이단들이 활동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그래서 세례교육 때 참 중요한 것은 그런 이단 세력에 대항하면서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세례자들에게 알려주고 그들에게 고백하는 것이 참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그리고 교회가 성령님이 어떤 분이시고 그리고 공동체, 교회 공동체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명확한 고백이 필요했던 것이지요. 그래서 그 고백을 함께하고 그 고백을 나눔을 통해서 우리가 한 믿음을 소유한 공동체임을 확인하게 되고요. 신앙의 본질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단을 쉽게 구분하는 방법이 뭐가 있느냐면 이 사도신경에 기록된 내용들을 부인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이단이라고 이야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도신경을 그래서 우리가 잘 알아야겠죠. 그래서 어, 이런 마음으로 우리 한번 사도신경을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새 번역으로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그럼 이 사도신경에는 나는 무엇을 믿는지, 그리고 어떤 하나님, 어떤 예수님, 어떤 성령님, 어떤 공교회를 믿는지가 잘 고백되어 있습니다. 항상 이 사도신경을 잘 암송하면서 신앙의 핵심을 잘 간직하시는 우리 푸른나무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도 신앙 고백이 나옵니다. 그럼 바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죠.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개인적인 신앙 고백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고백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마태복음 십육 장을 잘 생각해야 되는데요. 마태복음 십육 장은 전환되는 장이라고 합니다. 자, 지역적으로 이제 갈릴리 사역을 마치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예루살렘으로 향해서 가는 전환이 있고요. 내용적으로는 갈릴리에서 여러 가지 예수님께서 사역을 마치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제자들을 훈련하는, 집중 교육하는 것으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그 전환의 시작, 시작이 바로 오늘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보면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제자들을 훈련하는 출발이고 그 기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기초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단지 베드로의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우리 모두의 신앙 고백이 되는 것이고요. 우리는 이 신앙 고백을 통해서 믿음에서 가장 중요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고백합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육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두 가지 문장으로 되어 있죠. 주는 그리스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먼저 주는 그리스도라는 표현 속에는 여러분, 그리스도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메시아를 말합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수천 년 동안 기다려온 그 메시아, 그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님 당신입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뭘까요? 그리스도라는 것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이야기했죠. 그리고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왕과 선지자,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당신은 왕이십니다라는 고백이지요. 여러분, 왕이라는 것의 중요한 것은 통치권입니다. 바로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것에 대한 통치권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본다면 우리의 삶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참된 의미를 갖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은 왕이시라는 고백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제사장이라는 고백은 어떤 고백일까요? 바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 예수님이라는 고백이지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분리시키는 죄, 그리고 우리를 죽음과 저주에 빠뜨린 바로 그 죄의 문제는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해결할 수 없고요. 우리의 노력으로도 해결할 수 없고 오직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해결된다는 고백입니다. 예수님의 보혈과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를 덮을 때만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고백이지요. 마지막으로 선지자로서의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요? 죄가 해결된 우리가 하나님과 어떻게 다시 화해의 길을 갈지, 하나님과 어떻게 동역자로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나라를 이루어 가야 할지를 보여주시고 따르게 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그렇게 단지 우리에게 그 삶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힘도 주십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을 믿고 의지함을 통해서 바로 이 하나님과 화해와 동역의 길을 걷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고백이 주는 그리스도입니다라는 고백 속에 다 담겨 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고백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고백은 주님이 바로 하나님 자신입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자신이라는 하나님이란 고백 속에 담긴 가장 원초적이고 중요한 의미는 창조주라는 의미입니다. 바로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운행하시고 보존하고 계시는 바로 그분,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살아계신, 지금 살아계신 분으로 먼 옛날도 아니고요, 먼 훗날도 아니고 바로 지금 여기에서 이 땅을 다스리고 보존하시고 운행하고 계시는 창조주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 베드로만의 고백이 아니라고 했죠. 바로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우리들의 고백이라는 것은 의미가 무엇이냐면 단순히 입술로만의 고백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바라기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런 신앙 고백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 고백적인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내 입술로 내 마음으로 고백하는 것을 넘어서 이 고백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질문을 해야 되죠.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는가? 그리고 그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어떻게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가? 그분을 왕으로서, 그분을 참된 제사장과 선지자로서 그분과 함께하면서 그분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가를 끊임없이 점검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그런 신앙 고백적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주는 그리스도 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꼭 기억하시면서 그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인생의 주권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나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통치권 안에서 하나님 내가 살아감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과 함께 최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도 주시고 능력도 더하여 주시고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중보 기도해야 될 건요. 첫 번째로 주님을 우리가 바르게 믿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그렇게 믿는 대로 살아가도록 기도하십시오. 두 번째는 모든 삶 속에서 오늘 하루의 삶과 일 속에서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기도하시고요. 세 번째로 이번 주 토요일에 있을 우리 새가족 환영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푸른나무 교회가 늘 새가족에 관심을 갖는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안에 우리 주위에 있는 연약한 분들을 위해서도 함께 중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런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